과학적 원리.
공기의 압력, 작용과 반작용.
공기는 무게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지구는 공기가 둘러싸고 있습니다. 그 공기가 우주로 날아가지 않는 것은 지구가 잡아당기는 힘, 중력 때문에 지구에 머물러 있습니다. 지구를 둘러싸고 있는 공기가 누르는 압력을 대기압이라고 합니다. 공기는 공간을 차지합니다. 풍선에 공기를 계속 불어넣으면 풍선이 계속 커지다가 풍선이 터집니다. 에어 로켓 실험에서는 공기가 들어있는 펌프를 손이나 발로 빠르게 누르면 그 공기가 힘을 가지게 됩니다. 이 힘이 공기의 압력입니다. 이 압력으로 로켓을 밀어 작용을 하면 그 반대로 로켓이 공기와 지면을 미는 반작용의 힘으로 날아가는 것입니다.
작용과 반작용.
에어 로켓.
안녕 친구들 모두 모여. 안녕 안녕 여기는 과학의 나라. 오늘은 무슨 일이 벌어질까? 정말 정말 궁금해.
척척 박사 선생님과 떠나는 알쏭달쏭 신나는 티사이언스.
출발! 눈이 반짝반짝 반짝반짝 두 손이 뾰로롱 뿅 뿅. 내 손에서 펼쳐지는 과학의 세계. 랄라랄라랄랄라 함께 떠나요. 랄라랄라랄랄라 신나는 티사이언스.
활동 시 지켜야 할 약속.
활동 자료는 먹지 않는다.
활동 자료는 소중히 다룬다.
협력하며 활동한다.
에어 로켓.
목표.
공기의 힘을 이용한 놀이에 참여한다. 압력의 세기를 조절하여 로켓이 날아가는 거리를 조절한다.
호기심 할머니는 과학자예요. 호기심 할머니는 손재주가 많아요. 고장난 물건도 뚝딱뚝딱, 새로운 물건도 척척 만들어요. 로켓을 만들고 싶었던 재호는 호기심 할머니를 찾아가 어떻게 만들지 이야기를 나눠요. 그러다가 집에 망가진 자전거를 가지고 호기심 할머니를 찾아가요. 호기심 할머니와 재호는 자전거가 빨리 달릴 수 있게 프로펠러를 달아요. 그런데 페달을 힘차게 밟아도 힘만 들고 자전거는 빨리 달리지 않아요. 다시 재호와 호기심 할머니는 생각하고 생각해서 자전거에 커다란 풍선 로켓을 만들어 달아요.
자, 출발!
풍선이 순식간에 쪼그라들었지만 자전거는 멀리 가지 못했어요. 하지만 재호는 실망하지 않아요. 이렇게 실패하고 실패해서 빨리 달리지 못하는 이유를 알았으니까요. 지금은 실패했지만 어른이 되면 내가 발명한 로켓을 타고 저 멀리 우주까지 여행을 할 겁니다.
에어로켓 활동 자료는 무엇이 있는지 알아볼까요?
펌프, 연결 호스, 발사대, 투명관, 날개 2개, 고무캡이 필요합니다.
실험 방법 1. 날개를 반으로 접은 후 다시 바깥 방향으로 접는 선을 따라 날개를 접어주세요. 실험 방법 2. 날개의 양면 테이프를 제거하고 두 날개를 하나로 합쳐요. 합쳐진 날개의 나머지 양면 테이프도 벗겨내요.
실험 방법 3. 두 날개를 투명관에 붙이고 고무 캡을 끼워요. 실험 방법 4. 펌프에 연결 호스를 끼워요. 실험 방법 5. 연결 호스에 발사대를 끼워요. 실험 방법 6. 로켓을 발사대에 끼우고 펌프를 힘껏 눌러 발사해요. 내가 만들고 싶은 로켓을 상상하여 그림으로 표현해 보세요. 우리 주변의 공기의 힘을 이용한 물건을 알아봐요.
랄라랄라 친구들, 오늘도 즐거웠나요? 랄라랄라 선생님, 다음에 또 만나요. 친구들과 서로서로 인사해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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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께 인사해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랄라랄라라 티사이언스 웃는 얼굴로. 랄라랄라라 티사이언스 다음에 또 만나요. 뾰로롱 뾰로롱 티사이언스 또 만나요.